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민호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면을 보시면요, 현재 요 이재명 후보의 이런 공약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에이아이 투자의 백조 시대 열겠다, 문화수출 오십조 원 시대 열겠다, 뭐 K방산은 미래 먹거리 방산 사 대 강국 만들겠다, K푸드, K뷰티, K뷰티, K팝 등 빅파이브 강국으로 뭐 이재명이 전폭 지원을 하겠다. 자, 굉장히 많고요. 이재명 후보가 얘기한 이런 관련주들만 나열을 해도요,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뭔가를 언급을 하고 있다는 거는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요. 왜냐? 먹을 게 많거든요. 그래서 뭐 에이아이 관련주, 그쵸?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요 문화수출 관련주, 그 다음에 요거는 방산 관련주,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도 뭐 K푸드, K뷰티, K팝 이런 당, 이런 등등의 관련주들 있죠. 이런 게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요, 여러분들 영원하지 않아요. 언제? 유월 삼일 전까지예요. 유월 삼일이 대선 날짜죠. 딱 유월 삼일 전까지만 이 관련주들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대선이 끝나고 나서도 그 이후에는 또 어떤 관련주들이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여튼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 대선이 두 달도 안 남은 시점에서 내가 어떤 종목으로 어떤 관련주들로 돈을 벌어야 하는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여드릴 건데, 자, 이재명이 방문을 하면 주가가 떡상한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게 어느 정도는 사실로 밝혀졌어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도 지금 이재명 후보가 요 퓨리오사, 그쵸? 여기 방문을 하고 나서 이 포바이포, 상지건설, 이재명 테마주가 연일가, 연일 상한가 어마무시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포바이포 한번 보실까요? 자, 포바이포 어디 있어요? 자, 포바이포 보세요, 여러분들. 어마무시했습니다. 어마무시했어. 지금도 어마무시하고요. 그 다음에 상지건설, 상지건설도 어마무시했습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이 이재명의 관련주, 테마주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자, 이 내용을 조금 더 보시면은, 자, 이 정치 테마주의 특징이 있어요. 정치인과 연관된 테마주는 뚜렷한 실적 개선이나 이 펀더멘탈 변화 없이도 정치적 이벤트나 방문, 발언만으로도 주가가 크게 오르거나 내릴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정치 테마주가 굉장히 달콤한 유혹 같은 거예요. 언제 떨어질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테마주가. 그래서 테마주를 공략을 하려면 정말로 공부를 많이 하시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방문하면 주가가 떡상한다라는 말은 최근 사례의 일정 부분 사실로 확인이 되고 있다. 자, 보시면, 자, 주가 고공행진 이어가는 이재명 테마주 포바이포 상한가. 자, 상지건설 이재명 테마주의 불기둥. 삼성전자 방문 주가 육만 원 돌파. 그렇죠? 뭐 계속 이런 뉴스가 계속해서 나와요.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방문을 하면은 올라간다. 그 기업이 올라간다. 주가가. 이거는 어느 정도 사실화가 됐다라는 거. 확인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방문 사례가 있어요. 삼성전자 방문 사례 해가지고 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날 이재명 대표가 삼성전자 요거를 이제 그 방문을 했죠. 그리고 나서 삼성전자 주가가 장중 육만 원을 돌파를 하면서 강세를 보였고, 이재용 회장의 주식 자산이 하루 만에 천육백억이 넘게 증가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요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된 이 오리엔트 정공, 얘도 천 원대 종목이었어요. 근데 육천 원까지 여섯 배가 올라갑니다. 동신건설도 이만 원에서 육만 원 세 배 이상 올라갔고요. 어마무시해요. 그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재명 방문 또는 관련 이슈 시 해당 기업이나 테마주는 단기간에 두 배에서 여섯 배까지 급등한 사례가 있지만 이후 급락 위험도가 높으니 주의가 필요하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밑에를 조금 더 보면은, 자, 요거를 좀 볼게요. 제가 기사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요 에이아이 다음으로 이재명 대표가 발표한 게 뭐예요? 방산이에요. 그쵸? 그 십 대 정책 중에 첫 번째가 에이아이였고요. 두 번째가 방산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방산 관련된 컨트롤타워 신설이 주가에 미치는 영향을 좀 확인을 해볼 텐데, 자, 이재명 후보가 방산 수출 컨트롤타워 신설 등 방위산업 육성 공약을 발표한 사월 십칠일 현대로템 팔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그다음에 한화 사 점 이 퍼센트, 에스엔디 다이나믹스 삼 퍼센트, 휴니드 삼 퍼센트 뭐 쭉쭉쭉 이와 관련된 방산과 관련된 모든 관련주들이 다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상승 배경이 뭐냐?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성이 높은 방산 육성 정책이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자극하며 정책 수혜 기대감이 이 주가에 즉각적으로 반영된 결과라고 해요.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도 대거 매수에 나서면서 상승폭이 더 커진 거고요. 그래서 과거에는 이 정치인 개인에 대한 기대보다 이번에는 실질적 정책 효과에 무게를 둔 이 정책 테마주가 주목을 받으면서 방산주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재명과 관련된 에이아이, 방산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런 관련주라든지 정치 테마주로 돈을 벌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그리고 어떤 공략을 해야 되는지 제가 요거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 조금 이따가. 예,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볼 거고, 자, 보시면은 네, 뭐 더 이상 볼 거는 없네요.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 요 그 부분만. 그러니까 이제 정치 테마주로 공략을 할 거면은 위험이 굉장히 크다. 그러니까 정확한 이 공부를 하고 많은 공부를 하고 진입을 하셔야지만 손실을 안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 자, 요거를 보시면요, 차기 대통령 선호도입니다. 자, 선호도인데, 자, 일단은 표만 볼게요. 표만. 네, 요거 선호도인데 이재명 삼십팔 퍼센트, 홍준표 칠, 한덕수 칠, 김, 김문수 칠, 한동훈 육, 이준석 이, 모름 없음 이십육. 이 사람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 다 더해도 안 돼요. 이재명 후보한테 안 됩니다. 그만큼 지금 이 표에서 보여주는 만큼 이 차기 대선에 있을 이재명 이 독주가 지금 예상이 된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 우리 주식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재명 관련주, 뭐 홍준표 관련주, 한덕수 관련주, 김문수 다 있잖아요. 관련주별로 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라면은 지금 이렇게 지지율이랑 선호도가 다 이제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요건 계속 이제 나올 거예요. 계속 바꿔가면서 나올 거예요. 나올 건데 여러분들이라면 이 표를 딱 보고 나서 홍준표 관련주에 투자를 하시겠어요? 이재명 관련주에 투자를 하시겠어요?
아니면 한덕수, 김문수, 한동훈 어디에 투자를 하시겠어요? 당연히 이재명 관련주에 투자를 하시겠죠. 왜냐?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될 확률이 가장 높으니까. 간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이재명의 행보에 조금 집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이재명이 지금 에이아이 지금 백조 요거 투자한다라는 거, 그쵸? 떡밥 깔아놨죠. 그 다음에 방산 요것도 발표를 했죠. 에이아이는 직접 본인이 갔어요. 퓨리오사 에이아이 갔단 말이에요. 방산도 높아요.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은 이 방산된 관련주들, 방산과 관련된 관련주들이 지금 현재 이 에이아이 관련주처럼 어마무시한 급등, 상한가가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공략을 어떻게 하냐? 자, 차트를 보여드릴 건데 뭐 다른 유튜버 분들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딱 제가 한 가지의 이 신념을 갖고서만 요 차트를 보거든요. 모든 이 수익을 낼 때. 뭐 다른 분들은 뭐 무슨 뭐 선을 그어서 지지선이 어떻고 뭐, 뭐 볼린저 밴드가 조금 이런 말 하는데 저는 그런 거 안 합니다. 저는 하나, 무조건 한 가지, 요거 보이세요? 강력 매수 신호. 저는 요거 하나만 가지고 매매를 합니다. 그게 말이 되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왼쪽에 이 후보들 관련주들, 그쵸? 아니면은 뭐 나라의 공통 정책주들 요런 게 이제 쭉 나와 있는데 요것도 이제 제가 많이 추려놓은 겁니다. 워낙 종목이 많아서 다 추려놨는데, 자, 일단은 어떻게 매매를 하냐, 공략을 하냐, 대선주 관련주를. 자, 지금 김문수 관련주만 볼게요. 일단 먼저 맨 위에 있으니까 여기에 오늘 상한가 찍어준 종목이 한국선재예요. 그쵸? 한국선재인데, 자, 지금 어, 이거 하나가 더 추가됐네요. 요거를 종목 삭제 하나 하고 저 이렇게 찍어주고, 한국선재인데, 자, 이렇게 딱 표를 봤을 때 여러분들 표와 조금 뭔가 다르지 않나요? 뭐가 다를까요, 여러분들? 요 화살표, 그쵸? 여러분들 차트엔 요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쵸? 이 화살표가 뭐냐면은 바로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이 신호 수식이 찍어주는 요 날짜에만 매매를 진행을 해요. 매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세요. 지금 위에 있는 대형 포장 찍었는데 어때요? 없죠. 화살표. 요런 식으로 화살표가 나와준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 오늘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나와줬죠. 한국선재. 그렇죠? 자, 그러면은 분봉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분봉으로 넘어가서, 자, 여기도 화살표가 나왔는데 몇 시 몇 분에 나왔어요? 정확히 장 시작과 동시에 나와줬어요. 아홉 시 땡 하고 나와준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은 요 매수 신호 받고 진입하는 거예요. 요때 진입하는 겁니다. 쭉 언제까지? 일단 고점까지 찍어볼게요. 최고점까지. 그럼 몇 프로 나와요? 이십사 퍼센트 나오죠. 그렇죠? 여기서 진입해서 딱 고점까지 먹었으면 이십사 퍼센트 먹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정확하게 얘가 어디서 언제 나가 떨어질지 몰라요. 그런 위험성을 두고 리스크를 두고 매매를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어떻게 하냐? 진입은 당연히 매수 신호가 찍어주니까 합니다. 똑같이 진입을 하고, 자, 익절이나 매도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다 드리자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구간에서 익절을 합니다. 그러면 얘 지금 이십사 퍼센트죠. 그러면은 얘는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진입은 똑같이 해요. 똑같이 하고, 자, 쭉 요때쯤 요때쯤 하면 돼요, 여러분들. 요때. 물론 얘가 이만큼 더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지만 우리는 미래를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정해놓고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라는 요 구간을 정해놓고 이 구간 안에 진입을 하면은 익절을 하셔라. 십육 퍼센트면 충분합니다. 왜냐? 우리가 이거 한 종목만 가지고 수익을 낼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대선주, 아까도 말씀드렸죠. 대선주라든지 정책주는요, 위험성이 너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큼 정말 주식 십 년, 이십 년 하신 분들도 정책주 다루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신호수식 하나로 정책주 관련주, 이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모든 주식을 이 신호수식 하나로만 매매를 진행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뒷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 드릴 건데 어떻게 받아가는지는 설명을 들어보시면 되고, 자, 일단 오늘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자, 지금 말씀드린 게 한국선재죠. 자, 그 다음에 경남스틸. 자, 일봉으로 찍어주고, 자, 경남스틸도 오늘 보, 보세요. 화살표 나와줬죠. 그쵸? 그러면 요것도 진입하는 거예요. 자, 보광산업 얘도 화살표 나와줬죠. 매수신호 나와줬죠. 얘도 나와줬고, 얘는 안 나와줬네요. 그쵸? 세우글로벌 나와줬고, 삼일 나와줬고, 얘는 지금 이제 홍준표 관련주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휴림에이텍 나와줬고, 그 다음에 이재명 에이아이 관련주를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포바이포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마어마한 놈이에요. 얘는 계속해서 연일 상한가를 계속 가는 놈인데, 저는 보시면 이 화살표가 나와준 요때가 언제입니까? 사월 십일일. 그쵸? 요때 진입했으면은 지금 얼마입니까? 얼마예요? 요때 진입했으면. 그러니까 상한가 가기 전이잖아요. 지금 거의 삼백 퍼센트예요. 삼백 퍼센트. 그쵸? 삼백 퍼센트면요, 여러분들 지금 얘가 지금 요 신호수식이 찍어준 요 날짜에만 이 신호수식을 가지고 계셨더라면 삼백 퍼센트를 먹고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최대치, 최대치. 그 대신 우리는 이거를 일로 나누진 않잖아요. 제가 아까 분봉으로 나눈다고 했잖아요. 그쵸? 요런 식으로 분봉으로 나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최대치를 보여드리면 삼백 퍼센트라는 거예요. 요거 신호수식 하나로. 그쵸? 그리고 뭐 디에스씨는 일봉 캔들 찍어줬는데 안 나왔고, 그쵸? 안 나왔으니까 요거는 당연히 패스고, 엑스페릭스도 오늘 상한가 찍어줬는데 안 나왔죠. 그 다음에 올릭스 나와줬고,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안 나와줬고, 나우아이비 나와줬고, 그쵸? 이런 식으로 쭉쭉쭉 관련 종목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세요. 관심 종목으로 쭉 만들어 놓고, 뭐 이재명 에이아이 관련주, 홍준표 관련주, 김문수 관련주, 뭐 이런 식으로 저출산부터 시작해서 정책주 관련주부터 쭉 만들어 놓으세요. 만들어 놓고 요 신호수식을 받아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적용을 시켜 놓습니다. 시켜 놓고 매일 아침에 장 시작하고 나서 한 번씩 찍어 보는 거예요. 이렇게 찍어 보세요. 이거 얼마 안 걸리면 삼십 초도 안 걸려요. 쭉쭉쭉 찍어 보세요. 그냥 하나씩 찍어보고 어 요렇게 나와. 신호수식이 나왔어. 그러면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보시는 거예요. 그냥 보시는 거예요. 들어가는 게 아니고 보시는 거예요. 왜냐면 이 정책주라든지 관련주, 이 대선 관련주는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변동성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이 신호수식이 나와주고 나서 딱 이제 분봉으로 나와주잖아요. 이렇게. 그쵸? 분봉으로 나와주고, 자, 얘, 얘를 보는 게 아니고 다른 걸로 보면요. 자, 예를 들어서 뭐 얘를 볼게요. 얘가 지금 어떤 종목이냐면은 홈센터 홀딩스, 홀딩스. 그쵸? 이것도 홍준표 관련주네요. 자, 아홉 시에 들어가지 말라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얘가 이 신호수식이 딱 아홉 시에 잡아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자, 보시면 얘 신호수식 몇 시에 잡혔어요? 아홉 시 십이 분에 잡혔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 신호수식이 잡히는 시간대가 아홉 시부터 아홉 시 반 요 사이에 가장 많이 잡히기 때문에 요 삼십 분간 좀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이거 바로 떴다고, 일봉에서 바로 떴다고 이렇게 떴다고 들어가시지 말고 분봉 삼 분봉 딱 찍어주고 기다려보시라는 거예요. 여기에 찍히면 들어가는 거고 아홉 시 찍히면 들어가는 거고 안 찍히면은 요거 나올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 요 신호수식이 나올 때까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지금 대선주, 정책주 요런 거는요, 요런 식으로만 진입을 해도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는 거. 하루에 십오 퍼센트씩만 만약에 백 개 종목을 내가 본다. 그 중에 십 퍼센트 열 개만 봐. 그쵸? 열 개만 이 신호수식이 떴다 이거예요. 요거 화살표 제가 보여드렸던 거. 어디 갔어? 요거 백 개 종목을 쭉 나열을 해놓고 하나씩 찍어봤는데 그 중에 열 개만 요게 떴다, 떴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떴다라고 하면은 열 개 중에 십오 퍼센트 하나씩 먹으면은 백오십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이재명 관련주는 요런 식으로만 좀 방법을 해도, 예, 요렇게 만들어 나가도 충분히 두 달 남았죠. 그렇죠? 유월 삼일까지 두 달 남았으니까 충분히 두 달간 큰 수익 많이 내실 수 있다라는 거 장담합니다. 그러니까 요 신호수식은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시점에서 가장 필요한 거예요. 가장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다. 그래서 제가 요거 받아가는 방법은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앞으로 트럼프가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자, 그쪽으로 두각을 계속 나타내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은 뭐 조선주라든지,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방산주. 자, 이런 거에 조금 시선이 쏠려서 생각을 좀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이 에이아이 쪽으로도 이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두각을 많이 나타내고 있어요. 거기에서 제가 발굴한 히든 종목이 앞으로 최소 일곱 배 정도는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싶어서 요 히든 종목까지 같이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해 중장기 플랜으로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발굴을 해서 일부 제가 공개를 해볼 건데요. 최소 일곱 배 이상 바라보고 있는 히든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지금 이 재료의 핵심 포인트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트럼프 대통령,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그다음에 챗지피티의 샘 울트먼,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까지 앞으로 추진하게 될 이 에이아이 대형 프로젝트 사업에 해당하는 관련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게 역사상 가장 큰 대규모 투자로 인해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총 사 년간 얼마? 칠백십팔 조, 거의 칠백이십 조 원에 달하는 초특급 대형 프로젝트로 미국의 세계 최대 규모의 에이아이 컴퓨터를 구축을 하고, 이를 통해서 더욱더 강력한 챗지피티랑 가장 뛰어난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지금 현재 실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기사들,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 스타게이트 최적 파트너로 부상을 했다. 그리고 뭐 아시아판 스타게이트 속도가 최대 승부처가 될 것이다. 등등등 굉장히 여러 가지 호재 소식들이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센트럴파크 부지를 넘어서는 엄청난 규모의 데이터 센터가 어디에 지어진다? 바로 텍사스.
이 텍사스에 지어진다라고 하고 있고요. 이게 얼마나 큰지 제가 예시로 화면을 좀 보여드리자면요. 자, 이 왼쪽 사진 보이시죠? 자, 여기가 강남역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종합운동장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파란 색깔로 색칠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정도의 크기인 거예요. 이 정도의 데이터 센터 크기가. 그런데 이만한 크기의 데이터 센터를 완성을 하려면요, 가장 중요한 핵심적 분야에 투자를 쏟아 부어야 되는데 그 분야가 바로 무슨 분야다? 보안 분야다. 보안 분야. 보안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요거를 보면은 요게 이제 마크 저커버그가 이제 본인 트위터에 올린 글인데, 자, 올해는 에이아이에게 정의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메타 에이아이가 십억 명 이상의 선두 어시스턴트가 되고, 그렇죠? 여기에 보시면은 맨허튼의 상당 부분을 커버할 정도로 굉장히 큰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요 보라 색깔로 이렇게 칠한 부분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여기? 이게 지금 텍사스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규모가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강남역에서 종합운동장역 요 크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칠백이십조 정도 스타게이트를 이끄는 오픈 에이아이 첫 데이터 센터에 이 보시면은 첫 데이터 센터에 엔비디아 에이아이 칩 사십만 개가 투입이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마어마한 데이터 센터에 현재 투자를 하고 있고, 여기에 트럼프가 에이아이 관련 분야에 가장 많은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에이아이는 항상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부분이 뭐다? 바로 보안 리스크예요. 보안 리스크. 너무나 중요하죠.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딥시크를 전 세계에서 중지한 이유도 그 때문이죠. 트럼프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보안 문제고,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릴 종목이 현재 이 보안 쪽으로 미국에 진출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전에 샘 올트먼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가장 관심 있게 지켜봤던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앞으로 가장 크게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고, 여러 빅테크와의 협업 소식도 앞으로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히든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바닥으로, 그쵸? 바닥으로 세력들이 저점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화살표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화살표가 나왔을 때 폭등이 이런 식으로 나왔듯이 정말 오랜만에 오는 이때와 같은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전고점까지는 찍어주지 않을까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세력 바닥 매집 작업이 끝나가고 있고요. 대량의 거래량 동반이 되고 있고, 재료의 비전 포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직 풀리지 않은 미공개 정보까지. 이거는요, 기회를 잡아가시는 분들한테만 제가 풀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이때 주도주였던 뭐가 있어요? 종목 유한양행, 그쵸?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알테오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뭐 있어요? 바로 한화오션.
이 한화오션의 뒤를 이을 수 있는 종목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정말 힘겹게 어렵게 찾은 이 종목을 그냥 드리지는 않겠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후에 해당 번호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보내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제가 해당 종목의 공유 정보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힘이라고 한 글자 문자 주시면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주식시장 주식을 하실 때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검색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검색기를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자, 왼쪽에 뭐가 보이십니까? 자, 검색기. 제가 쓰는 검색기예요. 그래서 스윙 단타 검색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늘 잡아준 종목 수 이렇게 나와 있고요. 스물세 개 잡아줬고요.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를 어떻게 쓰냐? 자, 보시면요. 지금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 자, 맨 위에 있는 게 오늘 한 삼십 퍼센트 상한가 찍어줬네요. 그쵸? 자, 여기서 봐야 될 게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이라고 다 수익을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요. 이 검색기가 잡아준 종목 중에 당일 일봉 캔들에 화살표가 나와 있는지를 봐줘야 돼요. 자, 예, 나왔습니까? 없죠. 두 번째 종목 가는 거예요. 나왔어요? 없죠. 세 번째, 자, 보세요. 시공테크라는 종목 당일 일봉 캔들에 화살표 나와 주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종목을 가지고 수익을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뭐 검색기가 다 잡아준다고 해서 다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무조건 이 화살표, 이 화살표가 뭐냐? 바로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이에요. 그래서 저는 검색기 플러스 요 신호 수식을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이 화살표가 나와줘야 돼요. 그러면은 일 차적으로 화살표 나와줬으니까 오케이. 자, 분봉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삼 분봉으로 찍고, 자, 삼 분봉이 이 강력 매수 신호, 요 신호 수식이 가장 잘 보이는 분봉입니다. 삼 분봉이. 그래서 삼 분봉으로 보시는 걸 가장 추천을 드리고, 자, 차트로 넘어와서 자, 보시면은 화살표 몇 개 나왔어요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나왔죠 여러분들. 이 화살표의 개수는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요, 이 화살표의 의미는요, 내가 첫 번째에 놓쳤어. 신호에. 첫 번째 신호에 놓치면 두 번째에 들어가도 되고, 뭐 세 번째에 놓치면 네 번째에 들어가도 되고, 요거는 진입 시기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냥 진입 시기. 근데 만약에 이 화살표를 다 놓치면은 이 종목으로 수익 보긴 힘들겠죠. 그쵸? 그래서 이 화살표가 막 엄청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수익을 보려면 중요하다. 네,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자, 일단 내가 뭐 첫 번째에 놓쳤어. 어, 내가 두 번째에 들어가. 그러면은 자, 요 두 번째 화살표 몇 시 몇 분에 나왔어요? 오후 열두 시 삼 분에 나와줬어요. 그쵸? 열두 시 삼 분에 나와줬어. 그러면은 자, 요때 들어가요. 화살표 찍고 쭉 들어갑니다. 자, 몇 프로예요? 구 점 오 퍼센트예요. 구 점 오 퍼센트. 지금 이 한 종목만 가지고도 구 점 오 퍼센트를 먹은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거 다 놓치고 마지막 거에만 들어갔어. 그쵸? 몇 프로? 얘는 구 점 육팔 퍼센트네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다 좋아. 근데 이 신호 수식이 진입 구간만 알려줘요. 진입 시기만. 언제 먹고 빠져야 되는지 익절 구간은 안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거, 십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딱 이 구간 들어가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익절하셔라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신호수식으로 이 진입 구간 들어가고 나올 때는 제가 말씀드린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구간 안짝으로만 익절하시면 된다라는 거. 요게 가장 중요해요. 검색기 쓰실 때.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자, 다른 종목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 밑에 거 펩트론이라는 종목도 오늘 몇 프로 나왔나요? 이십팔 퍼센트. 그쵸? 자, 화살표 나와줬죠. 일봉 캔들에 화살표 나와준 거 확인됐으니까, 자, 분봉으로 삼 분봉 찍어주고, 자, 얘도 화살표 언제 나왔나 확인을 해봤더니 하나 나왔네요. 그쵸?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에 하나 나와줬어요. 그러면은 요때 진입하는 거예요. 우리는. 얼마나 간편합니까? 자, 이렇게 쭉 진입해. 그럼 몇 프로예요? 이십 퍼센트. 제가 아까 몇 프로, 익절 구간 몇 프로라 그랬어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그쵸? 제가 첫 번째 종목 구 퍼센트였어요. 그쵸? 구 퍼센트 수익 봤어요. 자, 얘 이십 퍼센트 수익 봤어요. 그럼 몇 프로예요? 두 개 합치면 이십구 퍼센트. 오늘 두 종목만 가지고도 이십구 퍼센트 수익 봤어요. 근데 이 검색기가 오늘 몇 종목 잡아줬어요? 스물세 종목 잡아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 부리지 마라. 왜냐하면 한두 종목 욕심 부리면요, 손실만 나요. 왜냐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먹을 게 많은데 굳이 한두 개 먹자고 손실을 볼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릴 게, 진입 구간은 어차피 요 신호수식이 잡아주니까 크게 상관없지만 익절 구간, 요 익절 구간만 여러분들께서 딱 욕심 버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구간만 잘 지켜주시면은 충분히 이 검색기 가지고 매일같이 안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는 거. 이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이 검색기에. 뭐 다른 유튜버 찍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무조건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을 같이 씁니다. 무조건이에요, 이건. 이거 검색기 하나로만 쓰는 건 의미 없어요. 리스크가 너무 크거든요. 근데 이 신호수식이 들어가는 순간 만약에 리스크가 백이야. 그냥 검색기만 썼을 때. 근데 이거는요, 리스크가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같이 쓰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두 개 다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쓰시라고. 그리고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나는 시간적 여유가 없어. 음, 나는 본업이 있고 생업이 있어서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봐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한 팁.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 딱 삼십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삼십 분. 어렵지 않아요. 삼십 분. 이 삼십 분도 제가 정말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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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는 하루에 삼십 분도 차트를 볼 수가 없다, 주식창을 킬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거 뭐 검색기 이거 가져가도요, 못 씁니다. 시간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씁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삼십 분만 집중을 해주셔라. 그 대신 이거 가지고 가서 쓰셔라. 그리고 수익 보셔라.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나는 직장이 있고 시간적 여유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삼십 분 요거 가지고 가서 적용하신 다음에 딱 요 삼십 분만 집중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삼십 분은 이 신호수식 있죠. 이 신호수식이 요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사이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몇 시에 나왔어요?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신호수식 자체가 그 삼십 분 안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나는 정말 수익을 안정적으로 잡고 싶다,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가져가신 다음에 삼십 분만 집중하셔라. 그게 팁이에요. 나는 뭐 시간적 여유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뭐 계속 차트 보시면 되는 거고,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 꼭 받아서 써보셔라. 그리고 요거 받아서 쓰시는 방법은 제가 위에다가 잠깐 번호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저 장민호 대표 번호죠. 이거 저장해 두신 다음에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이거 검색기 플러스 신호수식 플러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어떤 거 바로 이거 이 종목을 같이 드릴 거예요. 이 미공개 정보까지 다 같이. 그러니까 저한테 요 검색기랑 신호수식 뿐만 아니고 미공개 정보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려면은 저한테 힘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확인하고 바로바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서 다 써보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